고덕역 4번 출구에 있는 서울호떡. 어제를 먹고 산 우리는 그림을 굽는다. 호떡을 한번 사 먹어볼까? 오늘의 호떡, 서울호떡, 쑥호떡, 크림치즈 호떡, 팥호떡, 쑥팥호떡, 미숫가루 흑임자 4,000원. 야, 호떡도 많이 비싸졌네.
고마워요.
서울호떡 기본 2,000원짜리 주문했습니다. 서울 고덕역 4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서울호떡. 오랜만에 호떡 먹어보네요. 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